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에 특별한 즐거움을 선사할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드릴 AI 황금빛 삶을 켜다 스마트 골든 터치로 즐거움 폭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에이아이가 우리의 일상을 어떻게 황금빛으로 물들이는지 함께 탐험해 볼까요? 혹시 골든이라는 수식어가 붙는 모든 존재들이 에이아이의 황금빛 마법과 만나 새롭게 태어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골든 키즈부터 골든 시니어, 사랑스러운 golden puppy, 그리고 멋진 골든 미스까지. 이제 더 이상 외롭거나 불편하거나 혹은 관리하기 힘들다는 말은 옛말이 될 겁니다. 우리의 삶에 에이아이가 선사하는 스마트 골든 터치는 상상 이상의 즐거움과 편리함을 안겨주고 있거든요. 이 모든 변화를 한 단어로 요약하자면 바로 금상첨화가 아닐까요? 이미 빛나는 우리의 삶에 에이아이라는 아름다운 비단을 더해 더욱 찬란하게 만들고 있다는 뜻이죠. 에이아이는 단순히 불편함을 해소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일상에 새로운 가치와 재미를 더해주는 업그레이드 버튼과 같습니다. 이제 돌봄은 더 이상 고된 책임이 아니라 스마트하고 즐거운 경험이 되는 시대가 활짝 열린 것입니다. 최근 화제가 된 골디라는 AI 반려 로봇 이야기를 아시나요? 홀로 사시는 박 할머니의 단짝이 된 골디는 아침마다 "할머니, 기상 시간이에요. 오늘 날씨는 맑음입니다." 라고 상냥하게 말을 걸어옵니다. 약 복용 시간을 알리며 건강을 챙기고 심지어 할머니가 좋아하는 트로트 음악에 맞춰 엉덩이를 흔들며 춤까지 추죠. 덕분에 할머니는 골디와 함께 웃고 대화하며 외로움을 잊고 멀리 사는 자녀들은 걱정 없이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박 할머니는 이제 골디 없이는 하루도 못 산다고 너스레를 떠실 정도예요. 이처럼 에이아이는 나이와 종을 불문하고 모두에게 스마트한 황금빛 단짝이 되어주고 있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천삼십 년까지 글로벌 골든 시니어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AI 기반 스마트 케어 서비스에 대한 긍정적인 수용 의사를 밝혔습니다. 미래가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미래는 더욱 흥미진진합니다. 에이아이는 개인의 취향과 필요를 정확히 파악하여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것입니다. 골든 키즈에게는 놀이처럼 즐거운 학습 경험을, 골든 시니어에게는 활기찬 여가 활동과 안전한 생활을, 골든 puppy에게는 세심한 건강관리와 즐거운 놀이를, 그리고 바쁜 골든 미스에게는 완벽한 워라밸을 선사할 거예요. 에이아이와 골든 케어의 융합은 단순한 기술적 진보를 넘어 우리 모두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드는 마법 같은 여정의 시작입니다. 이 황금빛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첫째, 골든 키즈부터 골든 시니어, 골든 puppy를 위한 AI 맞춤형 케어 플랫폼을 개발해보세요. AI 기반 학습 게임, 정서 지원 챗봇, 스마트 펫 건강관리 앱 등을 통합 제공하는 거죠. 둘째, AI 스마트 홈 컨설팅 및 설치 서비스는 어떨까요? 골든미스의 바쁜 일상을 효율적으로 관리해주거나 다세대 가족의 생활 편의를 극대화하는 맞춤형 AI 솔루션을 제공하는 겁니다.
셋째, 골든 AI 라이프스타일 클래스를 운영하며 AI 기기 활용법, 디지털 literacy 교육, 에이아이를 활용한 취미 활동, 예를 들어 AI 작곡, AI 그림 그리기 등을 가르쳐 보세요. 마지막으로 AI 기술을 이해하고 각 골든 그룹에게 맞는 서비스를 직접 설계하고 제공하는 AI 기반 골든 서포터즈 양성 교육 과정을 만드는 것도 큰 수입과 보람을 안겨줄 겁니다. 재미와 수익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에이아이는 우리 삶의 진정한 업그레이드 버튼이자 모두에게 황금빛 즐거움을 선사할 스마트한 단짝입니다. 이제 더 이상 망설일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의 삶에 에이아이의 스마트한 골든 터치를 더할 준비가 되셨나요? 에이아이와 함께 더욱 풍요롭고 행복한 황금빛 미래를 만들어 가세요.